아유, 오늘은 뭐 먹을까? 어? 오늘 냉장고에 재료가 많네. 아, 오늘 루태 오면 맛있는 거 해줘야겠다. 재료가 많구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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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루태 왔니?
잠깐만요. 문을 안 닫고 왔어요.
아, 그래, 그래. 뭐가 그렇게 신나서 빨리 들어왔어?
아빠, 이거 봐봐요.
이게 뭔데?
자, 이거 제가 오늘 저번에 학교에서 시험 본 거 결과 나왔는데 저 100점 맞았어요.
어? <gasps> 아이고, 우리 루태 100점 맞았어?
네.
아이, 그래, 루태, 아유, 잘했다. 아유, 루태 기분도 좋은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아빠가 다 해줄게.
진짜요?
그럼, 물론이지.
오, 그러면 아빠가 평소에 귀찮다면서 안 해준 건데
어떤 건데?
돈까스요.
돈까스?
네.
아이, 그래, 그래. 우리 루태 100점 맞았는데 돈까스도 하고, 아, 어차피 오늘 재료도 많고 이 기름도 써야 되니까 돈까스 하면은.
네.
아, 그러면은 다른 것들도 튀겨 먹자.
우와, 진짜요?
아이, 그래, 그래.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까?
네.
루태가 좀 도와줄래, 아빠 좀?
응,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일단 루태는 여기 접시들 여기 있지? 여기 상자에.
네.
이 접시들 챙겨서 아빠 서재 옆에 베란다로 가져갈래?
응, 베란다로요?
그래, 베란다에서 우리 바깥 보면서 먹자. 100점도 맞았는데 분위기도 내야지.
네, 알겠어요. 얼른 가져갈게요.
가져가 있어.
네. 오, 100점 맞았더니 이런 일도 생기고 완전 좋다. 앞으로도 공부 열심히 해야지. 여기다가 접시를, 접시 안 가져왔어. 깜빡하고. 아빠, 제가 깜빡하고 접시 안 가져왔어요.
아이, 그러게 말이다.
여기 접시, 접시, 접시 챙겨서 다시 올라갈게요.
그래.
맛있는 튀김들 얼른 먹었으면 좋겠다.
루태야.
아빠, 아빠, 빨리, 빨리 먹어요.
자, 돈가스 해 먹자.
네?
자, 우선은 여기 튀기는 기계를 놓고 여기에 기름을 부어 놓고 돼지고기를 올려놓으면 짠!
오, 네. 오, 빠르다.
금방 튀겨질 거예요. 자, 돈가스 한 개.
돈까스, 접시, 접시.
자, 아빠 것도.
네, 네, 네.
자, 자, 접시를 무슨 4개나 깔았어?
접시, 접시.
우리들이 먹을 건데.
그래도 많이 한다고 하니까 많이 챙겨왔어요.
자, 돈가스 그럼 먹어보자.
네. 먹어야지.
아우, 돈가스, 오랜만에 튀겨서 그런지 맛있는데?
오! 역시 돈까스는 짱이에요.
아, 아빠가 다른 재료들도 갖고 왔는데 그것도 한번 튀겨 먹어볼래?
오, 네.
자, 기다려보렴.
어떤 건데요?
자, 여기에 감자튀김.
감자튀김은 저번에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감자튀김도 먹을 거예요. 자, 기다리렴.
오, 감자튀김,
아빠가 이거 꺼내줄 건데 먼저 꺼내면 어떡하니?
오, 어, 오, 오,
자, 여기 접시에 올려놓고.
네.
자자, 그럼 감자튀김도 먹어봐요.
네.
어휴, 맛 어떠니?
오, 다른 감자튀김이랑 뭔가 다른 느낌?
어, 그래? 아빠가 튀겨줘서 그래.
아, 그래서 그런가?
그럼 루태 이거 이번에는 자, 달걀튀김.
에?
달걀튀김. 아빠가 이게 요리 이것도 잘하잖니? 어?
우와.
달걀도 튀기면 먹을 수 있어요.
오, 달걀튀김은 처음 먹어봐요, 아빠.
자, 아빠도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까?
어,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아이, 그럼 루태 이거 두 개 다 먹고 있으면 아빠 다른 것도 튀겨주고 아, 같이 먹을까?
아, 네, 아, 아, 네.
아이, 그럼 같이 먹자.
네, 하나, 둘, 셋. 먹어도 되는구나.
아유,
우와,
아빠 지금 먼저 먹을 때까지 안 먹은 거니?
아, 원래 얼음 먼저잖아요, 아빠.
아빠를 못 믿은 거 아니고?
아니요, 얼음 먼저라서 안 먹은 거였어요.
알았다.
맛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베이컨도 튀길 거예요. 베이컨.
베이컨은 구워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빠?
아이, 괜찮아. 이것도 다 튀겨 먹으면 돼. 이거 배속 들어가면 똑같아.
오.
아빠 믿지?
네. 베이컨도 돼지고기니까 돈까스랑 똑같으려나?
자, 베이컨 아직 먹지 마렴. 아빠 또 튀길 거란다.
어, 어떤 거 해주실 건데요?
이번에는 생감자 튀김.
오, 포테이토가 감자를 자른 거라 그랬죠?
그럼 그거는 chip potato라고 자른 감자야. 이거는 통감자란다.
오, 통감자.
자, 먹어보자.
네. 어, 저는 감자부터 먹을래요.
어우, 어우, 맛있네.
어, 자, 설치해봤다.
아,
어, 이, 어,
아이, 조금 목이 맥히는 거 말고는 맛있구나.
맛있어요.
자, 그러면 또 먹어보자. 아직 재료가 많아요.
아직도 많아요?
아직 배 안 배부르지?
네, 계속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사과도 한번 튀겨 먹어볼까?
계란도 특이하긴 한데 사과는 더 특이한데, 아빠?
아, 이거 뭐 튀겨서 맛없는 게 없어요. 아빠 믿어.
사,
자, 소고기도 튀기고.
소고기 튀김은 들어봤어요.
그래, 소고기 튀김은 이게 맛이 끝내줘.
오, 소고기 튀김.
자, 소고기도 튀기고, 그 다음에 치킨 너겟도 튀길 거예요.
치킨! 치킨은 튀기면 치킨이네요?
치킨 너겟은 왁도날드에 그 치킨 너겟 팔잖아.
네.
그거야. 아, 닭고기도 튀겨놓자.
음.
이거 튀겨서 한 번에 먹자꾸나, 루테야.
네.
이게 원래
닭고기를 튀기면 치킨.
프라이드 치킨! 닭다리가 나왔어.
후라이드 치킨. 어, 난 양념 소스가 있는 게 좋은데.
아이, 이게 원래 기본이 가장 맛있는 법이야. 자, 그리고 버터도 튀겨 먹을까?
네.
버터?
음?
아이, 원래 다 튀기면 맛있어.
아빠!
튀겨서 안 맛있는 게 없어.
아빠, 사과도 그렇고.
아이, 아니야. 자자자, 루태야, 버터부터 먹어보렴.
아?
자, 여기 사과도 먹으렴.
네.
자, 튀긴 버터 먹어볼까?
네.
자, 아, 좀 니글니글하네. 아이, 콜라 먹고 싶다. 자, 이제 사과 더 먹어볼까? 이 사과는 과즙이 있어서 괜찮을 거야. 에, 아,
아, 아빠!
사과가 좀 뜨끈뜨끈하니까 맛이 좀 그렇네.
이거 저 약 올리는 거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빠도 이거 먹어봤잖아, 같이. 자, 이번에는 정상적인 이 프라이드 치킨 먹자.
아, 네.
아이, 루태 프라이드 치킨 다 먹을 거니, 닭다리?
아니요, 제가 다 가져갔어요, 실수로.
그래, 그래. 이 소고기 튀김도 먹고.
네.
자, 먹어볼게요.
이거야 맛있으니까.
어이, 소고기는 맛있네. 이 닭다리도, 어우, 뼈까지 먹었어, 아빠.
저도요.
아유, 너.
순살 아니었어요?
아이, 사실 이거 뼈는 먹으면 안 되는데 맛있어서 이게 먹어지네.
전 순살인 줄 알았는데.
자, 이거는 치킨 너겟이란다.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자,
아, 요거는 케찹이랑 머스타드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이거.
오, 맛있어요.
아쉽구나. 맛있어?
네.
그러면은 루태야 잠깐만 기다리렴. 이것도 먹을 수 있을 거야.
이번엔 뭔데요? 어? 아빠, 제가 요즘 한글 배우는데 썩은 고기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말이 썩은 고기지 숙성된 고기야. 숙성된 고기.
숙성된 고기?
그래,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자. 괜찮으면 먹고 안 괜찮으면 안 먹으면 되지.
네.
자, 그리고 요것도
아빠! 아빠 거미눈이라뇨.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이, 튀기면 괜찮아. 자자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까 버터도 튀겨서 안 괜찮았고, 사과,
자, 이 숙성된 고기부터 먹어볼까 그러면?
아빠 먼저요.
아, 그래. 아이, 아빠의 못 믿네. 아유, 이거 맛있구나, 튀기니까.
저도 먹을게요.
그래.
와, 맛있다.
나쁘지 않지?
네.
배는 좀 아플 거야, 이따가.
어, 네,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거미눈.
네.
자, 아빠가 아니라 루태부터 먹으렴.
이번엔 저부터요?
루태부터 먹으렴. 사실 아빠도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
어, 네. 이거 다 먹어보자. 이상하지 않은데요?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
아니요, 다 먹었어요.
괜찮은 거 맞아?
네.
그럼 아빠도.
에?
어? 괜찮죠?
아빠는 별로 입맛이 좀 그렇구나.
아빠, 그러면 이거는 확실히 맛있어요?
어, 그거 안 먹었니, 루태 너?
좀, 조금만 먹었어요, 조금만.
이런, 이 녀석. 아이, 아이, 뭐 배부르면 먹지 마렴. 아, 아빠는 이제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다. 아유, 못 먹겠어.
저도 이거, 그래도 이것까지만 먹고 이제 그만 먹을래요.
아유, 튀김 음식 너무 많이 먹었더니 이 속이 좀 니글니글하구나.
맞아요. 그래도 짱 맛있었어요.
아이, 그래? 아이, 그럼 루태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되게 평소보다 다른 걸 먹긴 했지만, 역시 돈까스가 짱이었어요.
아, 돈까스?
네.
아이, 그렇구나. 아이, 루태 다음에도 시험 잘 보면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게.
오, 네, 완전 좋아요. 다음에도 시험 열심히 칠게요.
그러렴.
네.